자, 먼저 티어3 퀵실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리공격력 28,421, 공격속도 130% max, 치명타율 67.55, 치명타 피해율 200% max, 방어무시 50% max, 회피무시가 80.13, 스킬 cool time 50, 회복률 113.73. 장비 세팅. 자, 모두 다 우루 증폭했고요. 전설 이상 우루로 세팅을 했습니다. 네 번째 장비 옵션은 방어무시, 스킬 다 올라갔고요. 이소셋은 overdrive, 특수 장비는 격동 180% 되갑, 유니폼은 신화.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퀵실버로 얼티밋 59단계 프록시마 도전합니다. 프록시마 얼티밋 59단계입니다. 권장 투지는 3501, 현재 투지는 1890. 현재 투지가 권장 투지보다 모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한 조건입니다. 자, 이번엔 퀵실버로 갑니다. 자, 티어3 퀵실버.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가자. 야우. 가자. 데드풀보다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좋아. 안정적인 딜. 좋아. 스킬 순서도 상당히 간단하고 딜도 좋고. 자, 데드풀과 비교해보면 데드풀보다 훨씬 쉽게 지금 딜이 들어갑니다. 안정적으로 그것도. 나이스. 어마어마하구만 진짜. 역시 퀵실버 진짜. 가자. 와, 버프 봐라. 뭐 버프 봐라.
야, 얼티밋 59단계를 지금 요렇게 지금 요리가 된단 말이야. 가자. 참고로 퀵실버는 지금 한 대도 안 맞았습니다. 와, 와우. 아, 정말 빨리 깨는데. 가자. 자, 마지막 공격이 될 거야. 가자. 어쩌구리? 안 죽네 이게. 아, 2분 안에 잡고 싶은데. 가자. 죽어라. 2분 안에 잡자. 아, 야, 이 진짜. 자, 야, 데드풀보다 훨씬 쉽게 잡았습니다. 좋아.